다음은 매수인의 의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운송계약 의무가 없고요. 그 다음에 매수인은 보험계약 의무가 없지만은 매도인으로부터 요청이 있는 경우 매수인은 추가적인 보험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용 분담 부분을 보겠습니다. 매수인의 비용 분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품이 A4 규정에 따라 인도되는 때는 물품에 관련되는 모든 비용에 대해서 매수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경우에 CIP는 A6D 규정에 해당하는 경우에 수출 비용, 수출 통관 비용 및 관세, 세금, 기타 공과금은 제외한다 되어 있고, 대신에 DAT 규정은 A6C에 규정되는 경우에 마찬가지로 이런 공과금은 제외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DAP와 DDP는 물품의 인수를 위한 양하 비용, 운송 계약상 매도인이 부담하기로 한 경우 그에 따른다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추가돼서 CIP 같은 경우에 물품의 목적지 도착, 운송비용과 부대비용, 인수를 위한 양하비용이 추가되며, 매수인이 B7에 따른 적절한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 매도인에게 발생하는 추가 비용이 추가되고, 물품의 수입에 부과되는 관세, 세금, 공과금, 통관 비용이 추가되며, 제3국 통과 운송 비용 중 계약에 포함되지 않은 비용이 포함되고, 그 다음에 A3와 B3 하에서 매수인의 요청에 의해 제공된 추가 보험이 추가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가지 조건 DAT, DAP, DDP는 매수인이 B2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B3에 따른 적절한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 매도인에 발생하는 추가 비용을 추가하며, 그 다음에 여기 CIP, DDP 여기 요 세 가지 조건, 요 세 가지 조건은 물품의 수입에 부과되는 관세 및 세금, 공과금, 통관 비용이 추가된다. 이렇게 이제 규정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요약표를 한번 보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IF 나와 있죠. 이 insurance에 대한 그 부가적인 조건들이 많다 그러는데 바로 이게 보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보험이 또 들어가 있는 조건이 있죠. CIP라는 조건이 마찬가지로 여기 가운데 이니셜로 insuranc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CIP하고 CIF가 두 가지가 다 보험을 매도자 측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매수자가 전 책임을 지는 것은 여기 EXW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매도자가 모든 책임과 부담을 지는 것이 DDP 조건입니다. 조건. 맨 밑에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DDP. 네. DDP 조건에 대해서 이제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제 추가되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